안녕하쇼. 아이고, 오늘은 바람도 겁내 불고 아주 날씨가 쌀쌀하고 이러네요. 지금 오후인데도 날씨가 풀리질 않고 있네요. 예, 지금 여기 어, 부추랑 어, 삼채, 그리고 약부추라고 하나, 뭐 부추가 큰 거, 이파리가 큰 거 여기다 이렇게 심어 놓은 데인데요. 어, 빨리 나라고 비닐을 덮어 놨더니 아마 여기서 냉이가 냉이가 더 빨리 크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 어, 여기 냉이 좀 어, 캐고 부추 만약에 먹을 거 있으면 좀 자르러 왔습니다. 여기 바깥에 있는 냉이들은 요만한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요, 요런, 요런 것들이 냉인데, 아이고, 여기 걷어보면 지금 바깥에서 보기에도 막 푸르푸르 도니까, 어이구, 아이고, 완전 시퍼렇네, 시퍼러. 여기는 이렇게 걷으면은 여기는 냉이가 어, 이렇게 시퍼렇습니다. 시퍼러. 여기 바깥에 있는 거는 이렇게 느리끼리 보라색, 요런 요런 색이고, 요런 색. 여기 여기 냉이잖요. 어, 이쪽에 있는 거는 이렇게, 아이고, 다 시퍼렇습니다. 아, 이거 부추, 이게 가만히 있어봐. 이게 부추요, 삼채요. 두 가지 같이 심어 놔 갖고 헷갈리네. 어쨌든 그냥 먹어, 먹어도 되는 거니까. 일반 부추는 음, 이게 일반 부추거든요. 이게 지금 어, 비닐로 덮어놨더니 얘들도 막 나오고 있네요. 어, 이게, 이게 일반 부추인데, 이렇게 봐. 야, 너, 얘 또, 아이고, 나 정말. 너 뭐하냐? 냉이 뜯어먹냐? 어? 야, 너 냉이 뜯어먹어? 저리로 가. 밟지 말고. 일반 부추는 어, 요만한데, 얘들은 봐봐, 이만해, 이만해. 어, 하나 자르면 어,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어, 이게 일반 부추, 이게 약부추라 그런 거. 엄청 크죠. 완전 삼채만치요. 그래갖고 여기서 오늘은 어, 부추도 좀, 좀 자르고 어, 냉이도 좀 캐고 해보겠습니다. 이야, 크긴 크다.
아이고, 싱싱해라. 야, 가지마, 안으로. 어, 더, 비닐로 덮어놓으니까 아주, 어, 완전 봄날이요, 얘들아. 비닐로 덮어놨더니 너무 좋습니다, 아주. 야, 뭐야, 너. 왜 거기 와서 네가 냉이를 왜 먹어? 비켜. 큰 놈만 골라서 일단 뜯고, 요거는 달래. 어, 여기서 나오고 있네, 달래. 너는, 얘는 풀인데? 어이구, 너는 풀이다, 풀. 냉이도 참 번식력이 워낙 좋아갖고요. 처음에는 이거 냉이 또또마님이 목, 목, 저거, 목해게 이슈. 아, 쉽게 말하면, 어, 잡초지, 잡초. 다른 거 시, 심고 하려면은 다 뽑아내야 되는데, 또 못 매게, 못 뽑게 했슈. 번지게 놔둔다고. 냉이 먹어야 된다고. 자, 아이고야, 풀도 엄청, 엄청 잘 자란다. 아, 풀부터 자라면 안 되는데.
삼부추가 좀 있으면 이제 산에 올라가면 삼부추가 나오거든요. 걔들은 또 어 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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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냥 이렇게 막 클라고 그래요. 엄청 커요, 삼부추는. 얘들이 뜨문뜨문 나서 그런가 봐. 뜨문뜨문. 아주 실하고 약부추, 약부추, 삼부추도. 빨랑빨랑 먹어야지. 먹으면 또 크니까. 키즈두루야. 얘들이 아마 벌써 나온 거 보니까 얘들 또 부추, 부추 바지, 부추. 어, 삼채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 아, 됐어. 이건 뭐, 아이고, 이 정도면 부추, 어, 이 정도면 한 끼 먹지 뭐. 어, 됐어. 부추는 됐고. 냉이를 이렇게 해야지. 야, 누루, 누루야, 요즘 너 인기 없더라. 응? 응? 누루 안부 물어보시는 분도 별로 없어? 이제 절로 가. 절로 가. 야, 야. 다 밟고 다녀지. 너 인기 없어, 이제. 한물 가시죠, 우리 누루. 그것이 바로 어, 인기란다. 인기라는 게 그런 거요, 누루야. 아이고, 이걸로 뭘 해 먹어야 되는겨? 된장국 끓여 먹어야 되는겨? 냉이를 무쳐 먹어야 되는겨? 어떤 게 더 맛있을란가? 이제 다시, 아이고, 덮어줍니다. 야야, 비켜. 아직 추워갖고 날씨가 덮어줘야 돼.
어, 냉이를 좀 캐봤습니다. 어, 한번 먹을 건 되겠죠? 음, 이제 다듬어 갖고 맛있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뭐 먹어 또? 루루야. 인기 없는 루루 요즘. 감사합니다.